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달에 케이피엠 선교사로 몽골에 파송받아서 그곳에서 십 년간 사역을 했고요. 주로 이제 한국어 교수 사역과 신학교 사역, 에스에프씨 지도자 훈련원 사역, 교회 개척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중국에 있는 내몽골 지역으로 사역을 옮기게 하셔서 그곳에 가서 또 대학 교수 사역과 에스에프씨 사역, 교회 개척 사역, 신학교 사역을 하다가 천구백구십구 년, 아, 이천십구 년도에 중국 정부가 더 이상 저를 필요 없다고 추방을 시켜서 현재는 추방을 당해서 한국에 나와서 어, 제가 그동안 가르쳤던 대학교의 제자들, 어, 유학생들 사역과 아, 이곳에 와서 어, 이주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주민들, 취업한, 결혼한 그런 제자들, 그 다음에 탈북민들 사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 사역을 밤새도록 이야기하자 해도 다 못할 것 같아서 제가 한 오 분 정도 되는 동영상에 저의 사역을 간단히 담아보았습니다.
함이 맞도록 수확도 없는 지친 어부에게 주님은 찾아오셨네. 깊은 바다로 너는 나아가 그 물을 던져라. 그 음성에 순종했네. 이전에 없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셨네. 주님 오늘도 그때와 같이 우릴 찾아오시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주님 오늘도 말씀하시네. 내 그물을 던져 죽어가는 영혼 살리라. 보잘것없는 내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에 순종하리. 갇혀있던 자 상한 영혼을 일으켜 주시네. 주님 오늘도 나를 통하여 그 일 행하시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사람을 살리는 어부.
할렐루야. 아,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얼굴 표정들 보니까 행복 하나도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마치 저하고 싸움하러 온 것처럼 탁 이래가지고 저를 쳐다보시는데 얼굴에 긴장을 푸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항상 이 단에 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세우셨을 때는 여러분들 가운데서 그 누군가 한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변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저를 이곳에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사람만 잘 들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주무셔도 괜찮습니다. 한국에 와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너무너무 축복받았다. 그런데 너무너무 행복하지 않는 것 같아요. 특히 가장 행복해야 할 곳이 교회잖아요. 그죠? 교회는 이 아름다운 나라에서 영적인 구원까지 받은 주의 백성들이 주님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주일마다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는 모임이잖아요. 근데 이 년 동안 이걸 마음대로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모여서 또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저 혼자 감사하나? <laughs> 여러분들도 감사 안 하는 것 같아요. 저 혼자만 감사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감사, 더군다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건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선교사 보니까 행복해 보여요? 불행해 보여요? 할렐루야. 가장 행복한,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저는 자부를 하고서, 제가 비록 은행에 돈은 없고 가진 것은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복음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해요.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특별한 민족이잖아요. 그런데 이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민족이 오늘 이 에스겔 선지자가 뭐로 비유하고 있냐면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 다 죽어서 썩어서 냄새나고 완전히 움직일 수 없는 마른 뼈와 같이 되어 있다. 이건 저 이스라엘 나라 이야기죠, 그죠? 우리나라 이야기 아니고, 그죠? 근데 저는 한국에 돌아와서 느낀 게, 야, 이거는 우리 한국 교회를 보고 하시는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을 전하러 이렇게 각 교회에 이렇게 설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요, 성도들의 표정이 마치 군대에 저하고 전투하러 온 사람들 표정하고 똑같아요. 다 긴장해가지고 저 오늘 이상한 옷 입고 머리도 다 벗겨진 저 사람이 와가지고 도대체 오늘 뭘 이야기하고, 선교사들은 와서 설교를 했다면 보통 한 시간씩이던데 오늘 좀 뭘 이야기하려는 거야. 염려 놓으십시오. 저는 세 시 십 분 되면 설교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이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같이 죽은, 영적으로 죽은, 말씀을 전해도 아멘도 없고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행복도 없는, 얼굴이 마치 근심과 걱정과 세상의 모든 염려는 다 혼자 짊어진 것처럼 이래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우리 저기 몽골 교회 보시죠. 그 영하 사십오 도 추위 속에서 난로도 없이 그냥 예배를 드려도요, 찬양하면 한 시간 동안 기뻐 즐거워 찬양합니다. 여기는 뭐 얼마나 이 아름다운 시스템을 갖추고 예배를 드려도 무덤덤하니 세상의 염려 근심은 혼자 다. 이게 오늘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가 아닌가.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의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가 있으면 하나님의 군대가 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을 통해서 선포되니까 마른 뼈들이 척척척척 움직여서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아멘입니까? 그냥 나오니까 아멘. 근데요, 은혜 받고 아멘 하는 사람은 아멘! 이리, 이리 되어져야 돼요.
그냥 말씀, 아이고 또 오늘 또 저 말씀, 아, 아멘, 음, 네, 예, 예, 빨리 지나가입시다. 오늘 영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너무 무디어져 있다, 너무 죽어 있다, 좀 깨어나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이 깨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유일하게 하는 전도 방법이 뭐냐면요, 거기서는 한국어 교수로 제가 있어도 선교사라는 말을 못합니다. 그냥 교수님. 그래서 제 이름이 오교수입니다. 오교수. 뭐 전도하고 성경을 절대 못 가르칩니다. 가나다라마바사 아짜차카타파 그거밖에 못 가르쳐요. 그래서 유일하게 제가 하는 전도 방법이 뭐냐면, 저 방학이 되면은 내몽골 지역에 들어가 가지고 중국어 선생님들을 모집해 가지고 그 사람들과 함께 중국어 듣기 훈련을 제가 합니다. 교재는 뭐냐면 성경, 중국어 성경을 가지고 너희들이 좀 나에게 읽어달라. 그럼 내가 듣겠다. 그래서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앉아서 성경을 읽습니다. 그게 유일한 제가 전도 방법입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읽을 때 저는 그 아이들의 눈을 쳐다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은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하셨는데 저 아이들이 저 말씀을 읽을 때에 주의 성령님께서 저 마음에 들어가셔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눈을 탁 쳐다봐요. 그럼 애들이 좀 한 삼십 분 읽으면 지겨워가지고 못 읽어요. 그러면 제가 질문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쭉 읽어나가면, 야, 그 첫째 날 뭘 창조했다 그러더냐? 그럼 자기들, 어, 어, 이거 빛, 빛, 빛을 창조했다. 뭐로 창조했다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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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씀으로 창조. 자기들이 오히려 대답을 하면서 집중을. 그럼 저는 그 아이들의 눈을 보면서, 어, 그래, 계속 읽어라. 기도합니다. 일주일이 지나가고 이주일이 지나가면요, 그 아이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눈물을 펑펑 흘립니다. 이 속에 하나님 있다, 하나님 있다. 그 속에 무슨 하나님이냐? 너, 너, 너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나 좀 만나라. 따로 만나서 구원 상담을 하고 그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왜? 거기서 제가 당장 그래? 그 속에 하나님이 있냐? 같이 이야기했다간 저는 당장 쫓겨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요, 그 마른 뼈들이 척척척척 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어요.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이런 역사가 우리 광주은광교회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의 모습은 갖추었는데 아직 하나님의 군대로 쓰임 받았어요? 못 쓰임 받았어요? 쓰임 못 받았어요. 왜? 그 속에 뭐가 없었어요? 생기가 없었어요. 생기. 그래서 에스겔이 다시 생기를 그들에게 불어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생기가 들어가니까 이들이 움직여서 뭐가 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군대, 하나님의 영적인 전투를 하는 군대가 되었어요. 생기가 들어가니까 이 생기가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이죠. 사도행전 일 장 말씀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라 그랬어요? 내 증인이 되라. 오늘 우리 광주은광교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하나님의 군대는 뭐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군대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인이 되라 그랬잖아요. 전도하는 것, 전도하는 게 하나님의 군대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전도해요, 안 해요? 전도해요, 안 해요? 왜 대답이 없어요? 전도 안 합니까? 여러분, 오늘 한국 교회가 왜 가냐면 전도지를 가지고 길거리에서 전도를 못하도록 하더라고요. 걸린대요, 걸려요. 방문을 해가지고 아파트 집을 방문해가지고 가가호호 방문해서 전도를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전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주님의 지상 마지막 명령이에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일 없어요. 전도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주의 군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군대는, 하나님의 군대는 뭐냐? 전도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예요. 근데 한국 교회가 왜 죽었다고 하냐면 전도를 못해요. 전도를 안 해요. 근데 전도는 땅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근데 전도를 하면요, 우리의 삶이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해져요. 너무너무 힘이 나요.
감사가 넘쳐요. 그래서 얼굴 색깔이 달라져요. 전도하는 사람들은 얼굴에 빛이 나요. 빛이. 감사가 넘쳐요. 근데 전도 안 하는 성도들은요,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 세상 염려 걱정 근심을 혼자 다 짊어지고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영의 눈을 가진 자와 육의 눈을 가진 자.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의 눈으로 듣는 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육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오선교사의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영의 눈으로 보면요, 우리가 전해야 할 수많은 영혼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영혼들을 향해서 복음을 외치게 됩니다. 근데 영의 눈으로 뭐가 보여야 전도를 하죠. 일 년에 여러분들 몇 명 전도하십니까? 하루에 몇 분이나 전도하십니까? 몇 분이나. 전도 안 하는 영혼은 죽은 영혼이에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 땅끝이 어딥니까? 땅끝이 저 아프리카인 줄 아십니까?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은 바로 우리 이웃, 내 자리, 여기가 바로 땅끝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서 오면 여기가 땅끝이잖아요. 땅끝에 전해야 할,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의 남편, 여러분들의 아내, 여러분들의 자녀. 아, 우리 자녀는 교회 다녀. 교회 오니까 걱정 없어. 교회 오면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아직 구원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영혼들, 우리의 일가 친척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직장 동료들 얼마나 많습니까? 이들을 위해서 전도하십니까? 우리는 왜 이 땅에 보냄을 받았습니까? 무엇하러 보냄을 받았습니까? 무엇하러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복음 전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도구 아닙니까? 그거 가지고 전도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안 하고 다른 일에, 돈 버는 일에, 일하는 일에 거기에 매여 있으니까 재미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오성학 선교사 행복해 보입니까? 예? 행복해 보입니까? 전 작년 일월 달에 저희 마누라가 죽었습니다. 천국에 갔어요. 왜? 중국에서 이십 년 동안 사역을 했는데 추방을 시켰어요. 그래서 조현증이 왔어요. 조현증이 뭔지 알죠?
중국이 나를 버렸다, 몽골이 나를 버렸다, 나는 이제 당신도 나를 버릴 거고 애들도 나를 버릴 것이고 한국 교회도 나를 버릴 것이고 나는 살 필요가 없는, 살 수 없는 존재다. 옥상에 올라갑니다. 저만 없으면 옥상에 올라가서 그냥 뛰어내립니다. 그게 조현증입니다. 무서운 병입니다. 제가 심리학을 전공했는데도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이십사 시간 옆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중국이 자기를 버렸다고 이제는 한국 교회도 버릴 것이고 자기는 결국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천국 갔습니다. 저는 그동안은 참 사역만 일을, 일을 할 줄 알았지 감사를 모르고 살았어요. 근데 집사람이 천국 가고 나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얼마나 많이 회개했는지 모릅니다. 병들더라도요, 마누라가 남편이 옆에 있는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쳐다보이소. 고맙다 해보이소 한번. <laughs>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생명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아이고 선교사님 무슨 말이에요. 나는 허리도 아프고 어디도 아프고 뭐 만신창인데, 살아있으면 생명이 있음을 감사하시고, 이건 천하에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예요. 생명 있을 때 뭐하라? 전도하라. 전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이 일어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군인대가 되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군대는 다른 거 없어요. 성령 받으면요, 그 다음에는 전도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교회가 막 아름다움을 갖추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전도하느냐. 여러분의 개인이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성령의 충만이 없고 성령의 능력이 없으면 나가서 한번 전도해 보십시오. 전도하면 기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답답함을 느끼니까요, 그 영혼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잖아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제가 이래봬도 몽골에서는, 중국에서는 의사입니다. 의사. 그 앞에 돌팔이자가 붙어있어요. 왜냐하면 아프기만 하면 절 찾아와요. 그러면 저는 만병통치약이 있어요. 약 하나 탁 주고 이거 먹어 나서. 근데 실제로 낫습니다. 여러분들 아프면 어디서? 비타민C 가지고 있는 게 비타민씨밖에 없어. 찾아오면 비타민C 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시죠? 이 아이가 나를 선교사라고 찾아왔는데 내가 고칠 줄 알고 찾아왔는데 나는 고칠 힘이 없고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해 주시게요? 안 해 주시게요? 내가 돌팔이 의사라니까요. 의사. 아프면 찾아와요. 능력이 나타나요. 왜? 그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러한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주님의 증인이다. 오늘부터 나가서 전도한다. 전도한다. 할렐루야.